리세사관학교 혈맹 안타부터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타라스 분신부터 출발합니다. 안타가 생각보다 빨리 죽어요. 인원이 많다 보니까. 자, 안타 한 대만 때려놓고 전 살짝 빠질게요. 마인 체크 한번 해주시고. 자, 잡고 바로 베릅니다. 다 오셨나? 다 때리셨지? 자, 다 때릴게요. 오케이. 쭉쭉 때리자. 자, 올 귀환해 주시고요. 제가 먹는 축춤 같은 경우는 제가 다 분배해드립니다. 안타는 과연, 아우, 영웅템은 안 나왔네요. 음. 영웅템은 안 나왔어. 자, 파푸리온 출발하겠습니다. 파푸 분신 갑니다. <coughs> 갑니다. 파푸. 파푸도 뭐 이제 금방 빨리 죽죠? 음. 오늘은 물숨이 좀 나와줘야 됩니다. 여기 예전에 물숨 나올 때는 제가 분배를 해줘야 돼서 물숨 잘 팔리지도 않고 답답했는데, 물숨 같은 경우 지금 이제 해적 세트 컬렉션 하시려는 분들이 많아서, 음, 가능하면은 오늘은 좀 물숨이 나와줘야 될 것 같아요. 갑니다. 어우, 좋아. 잡자, 잡자. 오케이. 자, 파푸 죽었고요. 보겠습니다. 파푸가 오늘 또 아이템이, 아, 영웅이 안 나왔네. 근데 파템은 진짜 많이 줬다. 희귀 제작 비법서랑, 어, 많이 주긴 많이 줬네요. 아주 깔끔하게. 다음 린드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린드 같은 경우는 좀 까다로워요. 좀 패턴이 좀 까다로워서 일단 들어오자마자 이거 구름부터 바로 좀 하나는 잡아줘야 됩니다. 이 구름을 안, 안 잡으면요 디버프가 걸려요. 근데 다 잡으면 안 돼. 하나씩만 잡아야 돼. 왜냐면 다른 혈원들도 하나씩 때리셔야 되니까. 자, 린드 비오로 나왔고요. 린드 비오로 때려 잡아볼게요. 린드 잡자. 때려 잡아버리자. 발판 조심하고요. 카메 한 번씩 감아주고요. 어우, 아파라. 갑자기 피가 이렇게 빠지냐. 이제 구름 못 먹으면 디버프가 걸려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구름을 먹어서 이렇게 뭐냐, 여기 구름 버프로 이제 디버프가 안 들어오거든요. 자, 감옥에 갇힐 뻔했는데 또 이렇게 감옥에 잘 안 들어갈 때가 있어요. 강제텔에서 감옥에 들어가는데 저걸 깨고 나오던가 아니면 대시기로 뚫고 나와야 되는데, 어, 저게 뚫기, 뚫기 오래 걸리면은 혈기를 했다가 들어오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대신 혈기를 나갔다가 들어오게 되면은 이제 디버프가 걸려서 들어옵니다. 피가 빠지는 게. 자, 잡아볼게요. 멘트 나오기 시작했고요.
자, 이렇게 갇혀요. 그러면은 빠져나오면 되는데 못 빠져나오면 이거 하나 깨고 나오는 게 편합니다. 사실 혈기를 갔다가 오면은 디버프 걸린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근데 인원이 조금 지금 디버프가 걸려있어요. 제가 구름을 잡아야 되거든요. 지금 보이시죠? 피 빠지는 거. 인원이 좀 많을 때는 그냥 깨고 나오는 게 좋습니다. 그냥 깨는 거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안 썼어요. 구름 잡아주고 이렇게 버프 없어지고요. 디버프 또 갇히죠? 자, 이 상태에서 구름 찍고 나올게요. 이렇게 열두 시 구름. <coughs> 이번 주 출장에서 에스카 일부러 못 찍었더니 사냥 깔 때 불편하네. 뛰어가야지 형님. <laughs> 뛰어가야지. 이번 주 바쁘셨구나. 막 출장에 시작하시. 자, 광역 나옵니다. 이게 웬만해서는 원킬러요. 봐봐요. 다 죽으시죠. 원킬러서. 이게 빠졌다가 광역 장판이 없어지면 들어가기 좋아요. 근데 이거 잠깐 어 빠졌다가 들어와야 돼요. 이게 멘트 나오면 또 광역이 깔립니다. 오, 죽었네요. 다 베르 해주시고요. 자, 베르. 오, 나 광역 한번 맞았네. 피가 없네. 과연 오늘 영웅템이 린드에서는 아, 없네요. 희귀 제작비법사만 세 개 줬네. 영비 하나 주지. 비늘도 안 나왔고. 응. 다음 샌드웜 출발하겠습니다. 바, 발라가 시간이 더 오래 걸려서 저희는 샌드웜을 먼저 잡아요. 아, 수인형이 서버 정리하시고. 아, 아, 자리가 있으면 좋을 건데 이게 혈자리가 딱 오십 개가 한정이라서. 아니요, 아니요. 쟁셋 아니고, 쟁셋은 이거고, 쟁셋은 이거고, 지금은 사냥셋. 옛날에는 최대한 근데 몰려서 사냥 잡았는데, 음, 지금은 이제 다들 셋이니까 그냥 바꾸기 귀찮아서 그냥 그대로 합니다. 음. 어, 쟁셋, 어, 잠깐만. 아씨, 나 사냥셋 했다가 이거 지휘관 끼고, 아이, 사냥 끼고 있었네. 지휘관 끼고 있었네. 감사합니다. 체크 안 할 뻔했니까 잘못 눌렸나봐요. 음? 자, 가봅시다. 샌드웜. 오토 빼주시고요. 샌드웜에서 샌드웜 가도 한번 먹은 적 있습니다. 음. 어, 쟁세도 에카셋이지. 사실 뭐 바뀌는 거 몇 개 없습니다. 수정, 뭐 팔찌, 뭐 휘장, 뭐 티셔츠 견갑, 뭐 바뀌더라? 또 그렇다고 막 꽤 많이 바뀌네. <coughs> 어, 피단다. 어, 카메, 카메 빨아야겠네요. 피다네요. 오케이, 베르, 올베르. 자, 봅시다. 과연 오늘은 샌드웜에서, 아, 오늘 영태, 오, 영비! 오, 영비 하나 나왔어요. 오.
야, 그래도 영비 하나 나왔습니다. 오늘 샌드웜에서. 오케이. 자, 출발합니다. 발라카스 가자. 아, 발라카스. 아, 가자 가자. 사실 발라카스가 제일 재밌어요. 가자. 용초는 리니지의 꽃. 그쵸. 솔직히 그 용기 초기 딱 빠는 느낌. 또 용기 빠는 느낌. 응? 예전 감성이, 감수성 있다고 형님. 감성이. 가자, 발라카스. 발라카스가 제일 재밌습니다. 이게 제일 꿀잼이야. 음. 야, 제일 아프고요. 제일 어렵고요. 제일 시간 오래 걸리고요. 아, 근데 할파스 레이드 기란성만 주잖아요. 저 할파스 레이드 나온다 할 때 중립도 줄지 알고 솔직히 기대를 많이 했습니다. 아, 근데 발, 어우, 기란성만 주고 솔직히 섭했어요. <laughs> 조금. 굉장히 기대를 했거든요. 아, 중립도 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으로. 주영문 자리 정리 좋습니다. 팔십육에 인형 안 줘요. 엘릭서만 줘요, 형님. 팔십육에 안 줘요. 가자. 어, 이거, 이거 기한에 떠야 돼. 장판 깔리면 그냥 기한해버립니다. 저거. 저거 변신 딱 장판 깔려서 해골 찍히잖아요. 제가 이제 데스나이트로 변신해요. 그래서 저 혈어들 때려요. 어이구, 발판 조심. 발판 조심. 가자. 그러니까 혈레이드를 좀 내주던가 아니면은 혈맹에서 즐길 수 있는 거를 좀 리넵에서 앞으로 기획하고 좀 만들어 가야 리니지M 하시는 분들이 서로서로 모이고 좀 재밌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또 그런 재미가 있잖아, 사실 리니지가. 총사입니다. 린드 인내 에카셀 일 분노회로는 오성론 어떤 게 좋은가요? 린드 인내 진짜 좋지 않나요? 어, 잠깐만. 어, 나 죽겠다. 이거, 이거 조심하면 되나? 어, 어, 이거 잠깐 발판도 깔렸네. 기한에 또 올게요. 저 광역 조심해야 돼요. 에, 대포 쏘십니다. 총사 두 분. 어, 근데 린드 인내 진짜 좋던데, 총사한테. 용거리한테. 자, 올라가 볼게요. 아, 우리 또 멤버십 형님, 진한 형님 어서오세요. 우리 진한 형님도 와이스 감사드립니다. 어서오세요. <clears throat> 자, 발라가 움직이네요. <clears throat> 때려잡아 보겠습니다. 가자, 가자, 발라. 어어어, 잠깐만, 맥주 따를 때가 아니다. 발판, 발판. 발판, 발판. 저 아파요. 자, 용기겠습니다. 어? 아, 이거, 어, 발판 깔렸네요. 기아이 또 올게요. 이게 딱 제 몸이 회색빛으로 약간 변해요. 음. 그러면은 회색빛으로 딱 변하면은 제가 데스나이트로 변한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그럼 상대방 제가 다 때립니다. 우리 편들.
자, 멘트가 곧 나올 것 같아요. 가자, 가자. 네, 혈레 끝나면 그대로 다시 컨텐츠 진행합니다. 오늘 컨텐츠 이제 두 분 남았죠? 방송 끝나고. <clears throat> 파 풀문양 도전했다가, 그리고 어, 우리 파파형까지 합성까지 갑니다. 아, 합성이라 뽑기. 아, 진짜 영웅 전설 하나 주자, 오늘. 자, 형님들 짠! 발라잡으면서 한 잔. 아, 아, 오늘 빡세네, 형님. <laughs> 진짜 오늘. 아, 연봉형도 해, 해야 되는데. 안 되면 뭐 내일이나 모레 해야지, 연봉형이랑은. 열두 시 지원 요청. 열두 시 지옥문. 자, 보여드릴게요. 지금 지옥문을 깨고 계시거든요. 보시면은, 어, 멘트 나옵니다. 자, 발판 조심해야 돼요. 이 지옥문을 깨줘야 돼요. 이 몹들이 나중에 세지거든요. 그래서 깨줘야 됩니다. 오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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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판 조심해야 돼요. 아홉 시, 여섯 시 확인해주세요. 자, 한 번 더 광역. 아, 지금 제가, 제가 데스로 변했어요. 데스로. 제가 이렇게 변한 거예요. 자, 그냥 생존기 쓰고 그냥 바로 들어갈게요. 리세 형님 안기 탭이 육 합성검이랑 강 마종검, 그 둘 다 별 차이 없을 겁니다. 차라리 뇌신검 하나 끼세요, 실짜리. 그게 다 기사단 한성검 이번에 안 받으셨다 했지? 보상. 자, 오토 빼주시고요. 갑니다. 아, 이제 죽을 때 된 것 같아요. 또 멘트 나옵니다. 발판 깔리죠? 자, 열두 시 지옥문부터 깰게요. 이 지옥문. 차라리 보스 나올 때, 보스 발판 쓸 때 지옥문을 먼저 깨야 돼요. 잡몹이 계속 나와요. 이게 쌓이면 아픕니다. 자, 지옥문 깼고요. 바로 보스 때리러 다시 갈게요. 곧 죽을 때 됐습니다. 빼주세요. 곧 죽을 것 같아요, 이제. 오케이, 베르. 베르. 자, 발라카스까지 다 잡았고요. 발라는 무엇을 줬나 보겠습니다. 발라가 오늘, 아, 안 좋네요. 발라가 뭐 희귀, 제작비법서, 플레인터, 뭐 활영의 반지, 뭐 파템들 이렇게 많이 줬는데 오늘은 그냥 샌드웜에서 영비 나오고 나머지는 다 희귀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이 정도로. 자, 아무튼 이렇게까지 혈레이드 저희가 보여드렸고요. 제가 우리 형님들께 어, 보여드린 게 조금 혈레이드 앞으로 중립분들 준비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을 것 같아요. 뭐 라인분들은 세신 분들이니까 거의 다 혈레이드 진행하시는데, 중립분들도 좀 이렇게 뭐 득템이 안 나오더라도 조금 이렇게 재밌게 즐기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참 재밌는, 조금 안 그래도 오래돼서 지루해진 판, 항상 알비노만 돌리는 어, 리니지M 판 좀 재밌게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이거 우리 경매로 바꿔놨어요. 경매로 바꿔놔서 여기 경매창 가면 다 경매로 하고요. 이제 경매로 군주님이 다 돌립니다. 그럼 이제 경매 참여하는 거죠. 음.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